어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하드고어입니다. 어, 검은 무기고 지금 유물의 경계에서 시작해가지고 파밍 루트가 있습니다. 한 번에 두 마리 잡을 수 있는 파밍 루트 한번 보시죠. 지금 여기에서 시작하는 겁니다. 여기 요 부분, 네, 요 부분에서 시작해서 두 마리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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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안 떴고 템 안 떴고 바로 이 경로 따라 쭉 움직이시면 돼요. 요 경로로다가 쫙 움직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잡자마자 여기로 이동하셔서 여기로 쏭 떨어져 가지고 쏭 떨어지면은 여기 있습니다. 바로 태어났죠. 땅, 땅, 땅 부셔주고요. 네, 요렇게 하시면 두 마리를 잡으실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로 온 거기 때문에 다시 여기로 돌아가셔서 제자리로 원상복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은 다시 그 자리로 가는지. 자, 여기서 뚝 떨어지시면은 뚝 떨어지시면 바로 아까 그 자리가 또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시 대기를 해 주시다가 나오면 또 잡고 이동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시작, 여기 엔딩, 두 마리 바로 연계되는 자리입니다. 영상이 유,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섹시.